망했어요. 정말 완전히 망했어요. 타이베이 시먼딩 거리 한복판, 점심시간이면 늘 사람들로 붐볐던 골목이 지금은 고요합니다. 가게마다 문이 닫혀 있고 바람에 간판이 덜컹거립니다. 한국 손님 환영합니다. 파스텔톤 글씨가 적힌 그 문장은 여전히 환하게 남아있지만 그 아래에는 더 이상 웃는 얼굴이 없습니다. 그 간판을 바라보던 린 할머니가 제게 말했습니다. 기자양, 오늘도 한국 손님 한 명도 없었어. 그분은 26년 동안 같은 자리를 지켜온 분이었어요. 예전엔 줄이 길었답니다. 삼겹살집에서 불판에 고기를 구우며 한국 손님들 오면 김치 서비스 하고 외치던 때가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계산하면서 谢谢 하고 웃으며 나가면 그 얼굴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른다고 하시더군요. 한국 사람들은 음식 남기지 않아요. 항상 깔끔하게 먹고 감사하다고 인사까지 해요. 그게 보기 좋았어요. 린 할머니의 손끝에는 굳은 살이 가득했습니다. 그 손으로 20년 넘게 국자를 잡고 비 오는 날에도 가게를 닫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 손님이 없습니다. 한국 사람뿐 아니라 그들을 기다리던 마음까지 비어 있었습니다. 길 건너 버블티 가게에는 임대 딱지가 붙어 있었고 기념품 가게는 불이 꺼진 채로 먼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예전엔 가게마다 한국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방탄소년, 아이유, 블랙핑크. 그 멜로디가 골목을 채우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바람소리만 들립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오고 갑니다. 하지만 들리는 건 중국어, 영어, 일본어뿐이었습니다. 유독 한국어만 사라졌습니다. 가게 주인들이 저를 붙잡습니다. 기자님, 왜 그래요? 한국 사람들이 우리 대만 좋아했잖아요. 예전엔 드라마도 찍고 여행 방송도 많았고, 우리도 한국 손님 오면 제일 반갑게 맞았는데, 이제는 왜 한 명도 안 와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정말 이유를 몰랐으니까요. 한국 사람들은 예고 없이, 싸움도 없이 그냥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분명 무슨 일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뭔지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그때 린 할머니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아마 우리가 먼저 한국 사람을 잃어버린 걸 거야. 그 말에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잃어버린 게 손님이 아니라 신뢰라는 걸 그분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날 저녁 저는 린 할머니의 가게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네온사인이 반쯤 꺼진 한국어 메뉴 있습니다라는 문장, 그 글자 아래로 쏟아지는 비가 천천히 글씨를 씻어내렸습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누군가의 이별 편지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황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이 끊어진 이야기입니다.
조용히 떠난 한국 사람들과 이제야 뒤늦게 그 빈자리를 바라보는 대만 사람들의 이야기. 그날 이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왜 한국인들이 조용히 떠났는지 그 이유를 꼭 찾아보자. 그래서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대만 관광업계가 스스로도 몰랐던 가장 부끄럽고 가장 인간적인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며칠 뒤 편집국장 책상 위에 낡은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누런 종이에 세 글자, 한국인 통계. 서류를 열자마자 제 손이 멈췄습니다. 한국 관광객 3년 연속 감소, 누적 68% 하락. 보고서는 단 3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숫자보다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2019년 대만을 찾은 한국 관광객은 약 92만 명, 그 다음에는 64만 명, 그 다음은 43만 명, 그리고 올해 27만 명. 한국 사람들의 발걸음이 정말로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타이베이, 타이중, 까오숑, 지우펀 모든 지역에서 매출이 반토막이 났고 특히 한국 여행객이 많이 찾던 시먼딩과 지우펀 골목길은 폐업률이 40%에 육박했습니다. 관광청 담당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대신 중국 단체가 늘었잖아요. 그 말에 저는 묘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병이 퍼지는데 해열제만 바르는 기분이었죠. 회의실 벽에는 커다란 그래프가 걸려 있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미국 4개의 선이 그려져 있었죠. 그중 단 하나 한국의 선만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불에 그은 자국처럼 급격하게. 왜 한국만 이런 거지? 제가 중얼거리자 옆자리 후배가 대답했습니다. 요즘 한국 커뮤니티에서 대만 이야기가 거의 안 나와요. 예전엔 맛집이나 여행 코스가 하루에 수십 개씩 올라왔는데 이젠 없어요. 그냥 사라졌어요. 그 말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사라졌다. 단순히 발걸음이 아니라 관심 자체가 지워진다는 건 더 심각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몇 년간의 데이터를 직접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노트북 화면 위에 숫자들이 주르르 내려앉았습니다. 리뷰 수 78% 감소, 블로그 언급량 83% 감소, 유튜브 조회수 90% 감소. 대만이라는 단어가 한국의 온라인 세계에서 서서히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서류를 넘겼습니다. 평균 체류 기간 4.6일에서 2일, 재방문율 낮음, 한국인 만족도 3.2점, 그리고 그 옆에는 작은 글씨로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유, 가격 불투명, 서비스 불친절, 차별적 요금 체계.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차별적 요금 체계, 그게 무슨 뜻일까요? 한국 손님만 따로 가격을 높였다? 그건 단순한 오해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 오후 편집국장이 저를 불렀습니다. 소피, 직접 가서 확인해. 그냥 수치가 아니야. 사람들이 움직일 땐 이유가 있어.
그 말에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타이베이 중심의 관광지들을 하나하나 돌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우펀의 찻집, 슬린 야시장, 시먼딩 거리, 그리고 한국인 여행자들이 자주 찾던 숙소들까지. 저녁 무렵 첫 번째 현장을 돌던 중 한 폐점한 식당의 유리문에 붙은 종이 한 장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 손님 환영합니다. 다시 오시면 가격 예전 그대로 드립니다. 그 문장은 희미하게 젖어 있었고 글씨는 빛이 바래 거의 읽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종이 아래로 흐른 물자국이 마치 누군가의 후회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떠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떠나보낸 거였죠. 그날 밤 노트북을 덮으며 혼잣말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조용히 떠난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미 우리 안에 있었다. 그리고 그 문장 아래 짧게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착하다고, 조용하다고, 그래서 함부로 대했던 우리 자신을 이제야 마주본다. 며칠 동안의 취재 끝에 저는 이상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한국 손님이 왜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이미 오랫동안 조용한 대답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단지 대만 사람들은 그걸 읽을 줄 몰랐을 뿐이었죠. 그 시작은 아주 우연이었습니다. 저녁 늦게 숙소로 돌아와 노트북으로 관광지 리뷰를 하나하나 확인하던 중이었습니다. 별점은 전부 높았습니다. 4점, 5점. Great food, nice people, clean place. 모두 칭찬 일색이었죠. 그런데 그 아래에 낯선 글자가 보였습니다. 익숙하지만 낯선, 제가 읽을 수 없는 언어, 한글. 저는 번역기를 켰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뜬 문장을 보고 숨이 멎었습니다. 여기 오지 마세요. 한국인한테만 가격 2배입니다. 별점은 5점인데 내용은 경고. 그런 리뷰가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식당에서도, 카페에서도, 택시 리뷰에서도 한글 문장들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가격표 꼭 확인하세요. 대만 사람들한테는 80, 한국인은 160. 친절한 척하지만 바가지입니다. 모두 별점은 높게, 하지만 내용은 경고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상하다? 왜 굳이 5점을 주지? 그날 저는 타이베이에서 무역업을 하는 한국인 김민준 씨를 만났습니다. 100년째 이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는 제 말을 듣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아, 그거요. 한국 사람들끼리 쓰는 암호예요. 암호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욕하거나 싸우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별점은 좋게 줘요. 가게 주인이 상처받지 않게요. 근데 진짜 이야기는 한글로 써요. 그러면 외국인들은요? 못 읽죠. 사장님은 별점만 보고 좋은 리뷰네 하고 넘어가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다 알아요. 저 별점 5점짜리 한글 리뷰가 경고라는 걸. 그는 휴대폰을 꺼내 구글 리뷰 몇 개를 보여줬습니다. 한 식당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한국인만 따로 가격표 있어요. 여긴 가지 마세요. 너무 비쌉니다. 다음은 베트남 가요. 김민준 씨는 덧붙였습니다. 이게 SNS로 공유되면 몇 시간 안에 수천 명이 알아요. 그리고 그 도시는 끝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불매운동을 안 해요. 그냥 조용히 발길을 끊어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조용히 발길을 끊는다. 그게 한국식의 분노였던 거죠. 그날 밤 저는 타이베이 주요 관광지 수십 곳의 리뷰를 다시 읽었습니다. 어디를 가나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별점은 4점 이상, 하지만 한글 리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인만 가격 다릅니다. 서비스는 좋지만 속지 마세요. 대만 좋아했는데 이제는 모르겠어요. 그 문장들을 읽는 동안 저는 이상하게도 울컥했습니다. 소리 없이, 싸움 없이, 그저 조용히 떠나는 사람들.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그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편집국장에게 모든 자료를 보여드리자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만이야. 신뢰가 무너졌다는 신호야. 그 말이 제 머릿속에 오래 맴돌았습니다. 신뢰. 한 번 잃으면 아무리 큰 광고와 이벤트를 해도 돌아오지 않는 단어. 그날 밤 저는 기사 첫 문장을 이렇게 썼습니다. 대만은 몰랐습니다. 한국인들은 소리 없이 그러나 완벽하게 우리를 떠났다는 걸. 며칠 뒤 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행선지는 베트남의 다낭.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최근 한국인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도시, 그리고 그 숫자, 정확히 대만에서 줄어든 한국인 관광객의 수와 거의 같았습니다. 비행기 창문 너머로 바다가 보였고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착륙하자마자 귀에 익숙한 말이 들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건 베트남 직원이 서툰 한국어로 건네는 인사였습니다. 공항 안내방송도 한국어, 환전소 간판도 한국어, 택시 기사 휴대폰에는 한글 번역 앱이 깔려 있었습니다. 순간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이곳은 대만이 아니었지만 예전의 대만처럼 한국인을 반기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들른 곳은 한 식당이었습니다. 입구 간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죠. 한국어 메뉴 있습니다. 가격은 모두 동일합니다. 주인 응구엔 씨는 저를 보자 활짝 웃었습니다. 기자님, 한국 손님 많아요. 아주 많아요. 그의 말에 놀라서 물었습니다. 얼마나 많아요? 우리 손님의 7, 80%가 한국 사람이에요. 작년엔 망할 뻔했는데 지금은 매일 줄 서요. 그는 잠시 주방 쪽을 가리켰습니다. 저기 주방에 있는 친구들도 한국어 배웠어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그거 매일 연습해요. 그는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한국 손님들은요, 조용하고 예의 바르고 음식 남기지도 않아요. 가끔 팁도 줘요. 사진 찍고 SNS에 올려줘요. 그게 광고보다 더 빨라요. 저는 물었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정하세요? 응구엔 씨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우리 가게는 사람 다 똑같아요. 현지인이든 한국인이든 똑같은 가격이에요. 바가지? 그런 거 하면 큰일 나요. 한국 사람들은 정보 빨라요. 한 번 속이면 다음 날 리뷰에 바로 올라와요. 그럼 끝이에요. 그의 말이 귀에 오래 남았습니다. 한 번 속이면 끝이다. 그게 신뢰의 무게였습니다. 그날 저는 하루 종일 거리를 걸었어요. 거리 곳곳에 한글 간판이 걸려 있었어요. 김치찌개, 한식당, 한국식 카페, 심지어 편의점 직원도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가게 벽에는 이런 문구가 붙어 있었습니다. 한국 손님, 당신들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도시가 지금 살아있는 이유가 누군가가 조용히 떠난 그 자리를 채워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걸 몸으로 느꼈습니다. 호텔 매니저 한 분이 말했습니다. 한국 손님들은 방을 깨끗하게 써요. 수건 개어놓고 쓰레기도 모아두어요. 체크아웃할 때 감사합니다 쪽지 남기고 가요. 그거 볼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요. 저는 그 쪽지들을 봤습니다. 좋은 여행이었어요. 고마웠습니다. 짧은 한글이었지만 그 안에는 사람 냄새가 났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는 길, 거리마다 들려오는 한국어 인사말, 커피잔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웃음소리들이 이상하게 대만의 과거처럼 들렸습니다. 이게 우리가 잃어버린 거였구나. 한국 사람들은 단지 여행지를 바꾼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존중해주는 곳으로 이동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노트북을 열고 이렇게 썼습니다. 대만이 잃은 100만 명의 손님은 베트남이 품은 100만 명의 감사였다. 그리고 짧게 한 줄을 덧붙였습니다. 사람은 떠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존중해주는 곳으로 옮겨갈 뿐이다. 다낭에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밖으로 바다가 보였지만 제 마음속은 어딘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떠난 게 아니라 옮겨간 거야. 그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더 이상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자신을 존중해주는 나라로 향했을 뿐이었죠. 그리고 그 자리를 우리가 비워둔 거였죠. 타이베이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뭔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거란 직감이 들었거든요. 대만과 한국의 관계, 그 과거 속에 실마리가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낡은 자료를 뒤지다가 저는 오래된 신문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1951년 6월, 제목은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대만, 한국전쟁 지원 위해 구호물자 파견. 사진 속에는 낡은 군함과 함께 한국으로 출방하는 대만 의용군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린 병사들이었고 그 얼굴엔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때 대만은 가난했지만 형제의 나라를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식량, 의약품, 피난민 수용소. 그 시절 한국은 전쟁의 불길 속에 있었습니다. 폐허 위에서 눈물로 하루를 버티던 나라. 당시 한국의 1인당 GDP는 6, 7달러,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70년이 지난 지금 그 숫자는 3만 5천 달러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 1등권 경제대국이 되었고 삼성, 현대, LG, SK 같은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 사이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 더 깊이 찾아보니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1990년대 이후 한국은 오히려 대만을 꾸준히 도와왔습니다. 교육, 보건, 농업기술, IT 시스템 구축, 심지어 대만에서 태풍 피해가 났을 때는 한국 정부가 구호금과 의료진을 보냈다는 기사도 있었죠. 도움을 받던 나라가 이제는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잊은 채 그들의 손님에게 바가지를 씌우고 그들의 사람을 속이고 그들의 마음을 무시했습니다. 스크린 위에 1950년대의 흑백 사진이 떴습니다. 무너진 건물, 맨발의 아이들, 그 속에 서 있는 젊은 대만 군인들. 형제의 나라를 돕겠다. 그들은 그렇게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후손들은 그 형제의 나라 사람들에게 조용히 떠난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일까요? 저는 모니터 앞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1950년 우리는 형제를 도왔다. 2025년 우리는 그 형제의 마음을 잃었다. 문장을 쓰는 동안 눈앞에 린 할머니의 가게가 떠올랐습니다. 텅 빈 좌석, 젖은 간판, 그리고 그녀의 말. 아마 우리가 먼저 한국 사람을 잃어버린 걸 거야. 그래요. 우리가 먼저 잃었습니다. 돈보다 관광보다 신뢰를 잃은 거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한국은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뉴스 포털 메인 화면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대만 관광 외면 이유는? 한글 리뷰의 진실, 은혜를 잊은 사람들.
SNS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몰랐습니다. 그렇게 도와줬었다니. 우리가 형제였다는 걸 잊고 살았네요. 상인들 제발 정신 차립시다. 대만 사람으로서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관광청에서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관광청장은 단상 위에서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손에 들린 제 기사를 몇 번이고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회의실은 잠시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떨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국 손님을 단순한 소비자로만 봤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형제였습니다. 그리고 형제를 잃었습니다. 그날 저녁 각 업계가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호텔협회는 이중요금제 폐지를 선언했고 택시조합은 모든 택시의 요금 미터기 의무화를 발표했습니다. 관광청 웹사이트에는 새로운 슬로건이 걸렸습니다. 정직한 대만, 다시 신뢰받는 나라로. 하지만 변화는 제도보다 먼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시작됐습니다. 며칠 후 시먼딩 거리를 다시 찾았습니다. 린 할머니의 굴국수 가게 옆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녀가 간판을 바꾸고 있었거든요. 하얀 천 위에 새로 적힌 글씨. 한국 손님 미안합니다. 다시 와주세요. 이번엔 진심으로 대접하겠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지나가던 젊은이들이 그 문장을 읽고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렸습니다. 진심이 느껴진다. 이런 마음이 모이면 언젠가 다시 올 거야. 그날 밤 대만 전역의 여러 상점들이 하나둘씩 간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손님 환영합니다 대신 한국 손님께 사과드립니다. 그 단어 하나가 거리를 덮었습니다. 낡은 간판 위에 새겨진 그 글자들, 비에 젖으면서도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며칠 뒤 관광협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장 안은 조용했습니다. 그곳에는 한때 한국 손님을 작은 시장이라 부르던 부회장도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틀렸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한국 손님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들이 얼마나 조용히 우리를 믿어줬는지, 그걸 깨닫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그의 눈가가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회의실 구석에서 조용히 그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깨달았으니까. 그날 밤 제 기사에는 또 다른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국어로 쓰인 단 한 줄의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괜찮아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눈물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그래요. 용서는 소리로 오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오는 거였죠.
몇 달이 흘렀습니다. 겨울이 끝나고 타이페이 거리에 봄이 찾아왔습니다. 시먼딩의 벚꽃나무가 다시 꽃을 피웠고 그 아래에 놓인 작은 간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 손님 환영합니다. 이번은 진심으로요. 린 할머니의 굴국수 가게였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서 있었지만 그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따뜻했습니다. 기자양, 드디어 왔어요. 그녀가 두 손으로 국수 그릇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한국 손님들이 다시 오기 시작했어요. 아직은 많지 않지만 어제는 젊은 부부가 왔어요. 혹시 그 기사 본 가게 맞냐고 물었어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제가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분들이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괜찮아요. 이제 알았으니까요. 그 말이, 그 짧은 문장이 그녀의 오랜 후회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대만의 마음도 조금은 덮었을 겁니다. 거리에는 다시 한국말이 들렸습니다. 이거 먹어볼래? 여기 사진 진짜 예쁘다. 그 익숙한 말소리들이 한때 사라졌던 온기를 천천히 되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무실 불을 끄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멀리서 봄비가 내리고 있었고 거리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사람 사이의 신뢰는 숫자로 세지 않는다. 다만 진심으로 회복된다. 화려한 광고보다 중요한 건 결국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한글 리뷰 속 조용한 경고처럼 신뢰는 작게 무너지고 작은 미안함으로 다시 피어납니다. 이 이야기를 취재하면서 저는 하나를 확실히 배웠습니다. 사람은 떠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존중해주는 곳으로 옮겨간다. 이제 대만은 배웠습니다. 신뢰는 돈보다 그리고 관광객 수보다 훨씬 더 큰 가치라는 걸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진심 어린 이야기들을 계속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하게 될지도 모릅니다.